Five, four, three, two, one.
This is Sparta!
네, 안녕하세요. 오뚜기입니다. 자, 오늘 즈위프트 레이스는 즈위프트 코리아 윈터 리그라고 해서 지금 매주 월요일에 하던 건데 오늘이 스테이지 쓰리, 이제 마지막 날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코스는 지금 보면 우측에 보면 사십 킬로미터라고 돼 있는데 저 사십 킬로미터가 끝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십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정도가 늘어나요. 갑자기. 그래서 스프린트도 평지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uphill 서밋 스프린트로 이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총 오십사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는 레이스입니다. 그 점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팀들은 뭐, 뭐 와이더블유씨라든가 뭐 에이펙스 팀하고 알에스케이, 알에스케이 팀하고 뭐 다양한 분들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분들, 외국 선수분들도 몇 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출발을 했는데 이제 출발을 하고 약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구간부터 오픈이고 칠 킬로미터 전까지는 퍼레이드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막 강하게 인터벌이 들어가고 달리진 않죠. 아직 베니오 팀도 보이네요. 아직 막 그렇게 강하게 달리지는 않고 퍼레이드를 하면서 슬슬 웜업을 합니다. 저도 몸을 확실히 풀고 들어온 게 아니라서 지금 살짝 몸에 열을 올려주려고 살짝 앞으로 나가서 몸에 열을 올려줍니다. 자, 이제 육 점 구 킬로미터 구간이고 이제 퍼레이드가 이제 끝이 납니다. 지금 준비해라고 리더, 리더분께서 말씀을 또 해주시고 이제 칠 킬로미터 구간. 자, 이제 오픈입니다. 지금부터는 뭐 튀어나가든 어떻게 하든 이제부터 진짜 레이스입니다. 자, 와트가 올라가죠. 삼백 와트대로 와트도 올라가고 지금 서로 이제 눈치를 봅니다. 누군가 어택을 하지 않을까, 피에이를 나가지 않을까를 유심히 보고 또 우측의 지도를 보면서 사람들 마킹을 확실하게 합니다. podium을 올려가려고 하면 저 지도, 우측 지도를 잘 봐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에서 이제 uphill이 하나 나오죠. 우측 상단의 지도 보면 지금 화살표가 오르막 구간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경사도가 구 퍼센트, 팔 퍼센트, 대로 순간 올라가고, 그러면서 앞에서 먼저 드라이브를 걸어서 치고 나가는 분들도 있고, 자, 페드라이트 아이템도 쓰고, 뭐 저는 있는 아이템, 지금 에어로보스 아이템도 잠깐 쓰고, 어차피 뒤에 아이템이 또 몇 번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그냥 미리 소모를 합니다. 그러면서 힘을 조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살짝 비축하고, 그러기 위해서 지금 올라갑니다. 사백 와트대로 지금 첫 번째 uphill 올라가고, 여기서 또 이제 그룹이 나뉘어지겠죠. 한번 그룹이 찢어져서 뒤에 이제 쭉쭉 늘어나면서 자, 그룹이 나뉠 겁니다. 지금 저는 뭐 굳이 이 첫 번째 uphill에서 비에이를 나갈 거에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상단에서 앞쪽 부분에서 저기 앞에 제일 앞에 있는 선두 라이더를 마킹하면서 어느 정도 와트를 유지하고 갑니다. 거의 사백 정도 가까이 유지만 합니다. 이럴 때 경험이 없으면 그냥 저 앞에 간다고 순간 여기서 또 드라이브 걸어서 육백 와트, 칠백 와트 걸어서 막 너무 무리하게 이제 치고 가다 보면 결국은 이제 나중에 이게 데미지로 다 다가오겠죠. 그래서 앞에 라이더를 잘 분위기를 체크하고 가다가 만약에 앞에 진짜 뭐 지금 초반부니까 상관이 없는데 중후반부에 저렇게 해서 치고 나가면 앞에 빨리 붙여야 됩니다. 포디움을 노린다면. 그렇기 때문에 앞에 그때 당, 그 후반부에 대해서는 저런 일이 생기면 앞에 갭을 이렇게 끊어지면 안 되고 확실히 뒤에 가서 붙어서 이제 drafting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초반부이기 때문에 저도 약간 분위기만 보고 있습니다. 최대한 자전거는 효율적으로 피니시까지 효율적으로 힘 덜 들이고 들어가는 게 잘 타는 거죠. 자, 이제 uphill이 끝나갑니다. 저렇게 뭐 현실이나 이 즈위프트 세계에서나 진짜 uphill만 나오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저기 지도를 보면서 아, 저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자, 이런 마음밖에 안 됩니다. 끝나간다, 끝나간다, 십 초만 더 참자. 뭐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 또한 그런 마음으로 타고요. 댄싱을 넣는 이유는 빨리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체중을 잘 실어서 이제 근육의 부하를 적게 하기 위해서 지금 댄싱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근전환을 하면서 약간 몸에 체중을 잘 이용해서 댄싱에 넣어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남들이 보면 모르고 보는 사람은 댄싱은 힘주고 근력으로 막 타는, 밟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댄싱은 밟는다기보다 오히려 이 로라에서는 체중을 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는 잠깐의 즈위프트 꿀팁이었고, 뭐 똑똑하신 분은 잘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uphill 부분 다 이제 끝나가고 지금 잠시 평지 평지 부분 지나가고 떨어지는 분들은 지금 몇 초 차이로 떨어졌네요. 한, 둘, 셋, 넷. 지금 한 열 분 정도만, 열 분 정도 지금 살아남아 있고 뒤에 몇 초 간격으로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브, 그룹은 완전히 산산조각이 났죠. 이렇게 uphill이, 변별력 있는 uphill이 나오면 이렇게 쫙쫙 찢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에 인터벌이 있으면 다시 약간의 소강 상태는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버텨야 돼요. 어떻게든 간에 힘들어도 버티다 보면 소강 상태는 옵니다. 그때 잘 drafting을 하고 힘을 잘 분배를 해서 요령껏 효율적으로 잘 타야 됩니다. 페달링도 막무가내로 밟고 돌리면 안 되죠. 밟고 그냥 밟고 밟고, 안장도 뭐 중간에 앉아서 그냥 체력으로만. 그거는 사실 초보 시절, 저도 초보 시절에 몇 년간은 그냥 뭐 내 다리 굵고 힘이 있으니까 그냥 밟으면 그만이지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자전거를 타면서 타면서부터 느끼는 게 지금도 많이 느껴요. 참, 자전거는 이게 스킬이 엄청난 필요한 운동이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면 알수록 뭐 세상이 모든 일이 다 모든 운동이든 취미든 일이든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죠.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진짜 아는 만큼 보입니다. 이 중요성을 모르는 분들은 오로지 마일리지, 힘, 체력 이렇게만 타려고 하죠. 사실 자전거는 마일리지가 깡패는 맞아요. 깡패는 맞지만 효율적으로 타는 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일리지도 높고 이 스킬까지 효율까지 높인다면 그 사람들은 더 잘 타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는 이렇게 사실 배워야 하는 운동입니다. 선배, 선배들이나 좀 숙련자분들, 경험이 있는 분들한테 배우는 게 솔직히 빨리 가는 지름길입니다. 아무튼 그런 뭐 썰을 잠깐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십이 점 팔 킬로미터 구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약 이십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돼 있는데 저기서 저게 끝이 아닙니다. <laughs> 전부 다 속았어요, 사람들이. 갑자기 즈위프트에서 <laughs> 키로수가 끝난 줄 알았는데 끝, 끝나가는 마당에 나중에 되면 이게 이십칠 킬로미터 이제 지나갔고 이제 나중에 꺼져야 되는데 십사 킬로미터 정도가 늘어나요. 그래서 이 리더분도 깜짝 놀랐고, 그래서 <laughs> 나중에 전부 당황합니다. 저도 와, 이제 끝난 줄 알고 체력 분배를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평지 스프린트라서 저는 평지 스프린트를 좋아하니까 와, 재수라고 생각했는데 저기 우측 지도 보시면 끝에 보면 빼쪽 솟았죠. 저까지 안 가는 줄 알았는데 십사 킬로미터가 늘어나면서 저기 정상에서 우측 지도 상단 정상에서 피니시가 끝나요. 서밋 스프린트라서 아무래도 멸치분들한테 유리한데 저는 멸치는 아니기 때문에 uphill이 길어지면 좀 불리해지죠. 아무래도 과학입니다. <laughs> 그래서 하, 아무튼 뒤에 보면 이제 나옵니다. 지금은 저는 이때까지는 어, 저기 사십 킬로미터 딱 가서 평지에서 스프린트가 되는 줄 알았는데, 예, 그렇지 않다는 점. 총 사십 킬로미터를 타는 게 아니라 총 오십사 킬로미터 정도를 타는 레이스입니다. 자, 앞에서 지금 또 한 번씩 저렇게 비에이를 나가요. 비에이를 나갑니다. 누군가 불을 지르면 불나방처럼 몇몇 분이 쫓아가다 보면 저렇게 되죠. 근데 저는 옛날에는 상황에 따라서 그냥 상황이 아니었다. 옛날에는 저는 그냥 누군가가 앞에 치고 나가면 무조건 쫓아갔어요. 무조건. 무조건 혼자 인터벌 치고 쫓아가고 혼자 인터벌 치고 쫓아가고 그래서 붙이고 했죠. 근데 운동은 사실 그렇게 하면 많이 되죠. 어차피 이게 다 운동하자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 되기는 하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나이도 들고 요령이 생기다 보니까 뒤에 라이더분들 팩의 인원수를 다 계산을 하죠. 이 팩의 인원이나 멤버들로는 저 앞에 비에이 나가는 사람을 충분히 이 평지 정도에서는 충분히 잡아들일 수 있다 라는 게 다 어느 정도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그 계산 하에서 이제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는 이십이 점 칠 킬로미터 구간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은 선두 그룹에 한 열 명 초반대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 사, 육, 예. 한 열 명 초반 분들이 열 몇 명이 남았습니다. 결국 지금 현재 칠십일 명이 총 인원인데 열 몇 분이 지금 선두 그룹에 생존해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앞에 또 두 분이 나가 있죠. 두 분이 비에이를 나가 있는데 저거는 이제 저는 잡힐 거라고 충분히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조금 와트를 삼백 와트 정도로만 올려주고 서로 이제 뒤에서도 치고 올라오고 하다 보면 서로 드래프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정도는 잡아내죠. 자, 지금 남아 계신 분들 보면 뭐 다 좀, 음, 즈위프트에서 예, 잘 타는 분들이 다 남아 계십니다. 외국 분들도 한 분, 두 분, 한 세 분 정도 계시네요. 현재 이십삼 점 육 킬로미터 구간 삼십오 분 경과했고, 자, 이게 이제 지금은 평지에서는 뭐 별다른 재밌는 장면이 없는데, 이제 uphill이 나오면 이제 보는 분들은 재밌죠. uphill에서 인터벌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지금 오늘의 코스는 결국 마지막 라스트가 서밋 스프린트 오르막 스테이지 구간이니까, 예, 오르막에서 이제 접전이 아주 재밌어집니다. 타는 분들은 저도 그렇고, 와, 이 멘탈이나 이 압박감, 체력적인 부담이 크지만 보는 분들은 제일 재밌는 레이스가 이런 uphill summit 스프린트가 있는 구간들이 재밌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 아이템을 써도 돼요. 그런데 지금 여기 커피 그림 있죠. 커피 그림 두 분. 이 커피는 쓰면 안 돼요. 이게 커피 타임이라고 이 즈위프트에서 저걸 누르면 페달링을 안 해도 이 선두 그룹을 일정 몇 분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저걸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저거를 몇 분 동안 이게 남들 따라갈 수 있게 자동으로 말 그대로 커피 타임이라고 잠깐 딴짓을 하고 와도 이 그룹에 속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를 지금 레이스 중에 쓰면 안 된다고 분명히 여기 리더분께서 공지를 했는데 저 외국인 분들이 쓰신 것 같아요. 외국인 분들이 지금 저걸 썼기 때문에 저분들은 이제 이 레이스 순위에서는 배제되는 겁니다. 저기에 이제 아무튼 그렇게 있어서 저희는 힘들게 가고 있는데 저렇게 커피 타임을 써버리고 자기들은 체력을 비축해서 페달링도 안 하고 그냥 따라오면 좀 그렇겠죠. <laughs> 욱하죠. 전 열심히 이렇게 댄싱 치고 있는데 사백사십 와트로. 자, 저기 앞에 가신 만수님을 잠깐 잡으러. 이때는 지금 보면은 지도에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다고 돼 있죠. 지금 중간 상단에 보면 사 점 사 킬로미터 남아 있다고 해서 전 잡으러 간 거예요. 여기서 비에이 놔주면 안 되니까 이제 여기까지는 평지 끝나는 줄 알았죠. 근데 갑자기 십칠 점 육 킬로미터로 남은, 기-, 남은 거리가 바뀌어버려요. 에? 뭐지 이게? 이러면서 다른 모든 분들도 약간 뻥 멍해진 거예요. 왜 키로수가 갑자기 사 킬로미터 남았었는데 다시 십칠 킬로미터로 변했냐고. 그래서 지금 리더분들도 키로수가 늘었냐고 지금 채팅을 치신 겁니다. 네, 본인도 리더분도 놀라신 거예요. 어? 나만 키로수 늘었냐고. 아니죠. 다 같이 늘었죠. 그래서 이게 무슨 뭔지 즈위프트에서 무슨 <laughs> 일이 있었는지 갑자기 강제적으로 키로수를 늘려줍니다. 운동하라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약간 평정심을 잃었다가, 아, 결국 이게 서밋 스프린트, 오르막 스프린트를 오르막에서 아, 힘들겠는데 이 생각을 했다가, 아, 그래도 멘탈 잡자, 타야지 하고 지금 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사십구 점 이 킬로미터 구간까지 달려왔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last uphill 구간에 이제 진입을 했고요. 드디어 그렇게 꾸역꾸역 참으면서 마지막 uphill까지 왔습니다. 이 uphill에서 이제 끝이 납니다. 지금 우측 상단에 보면 화살표가 주황색에다가 흰색 화살표가 제일 우측에 있죠. 저기 꼭대기 정상에서 이제 피니시가 나옵니다. 자, 이제 약 uphill 이 부분에서는 힘을 최대한 쓰면 안 되고 약간 drafting을 하면서 같이 실려가야 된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주고, 자, 살짝 약 내리막이 왔다가 여기서 저는 제 입장에서는 치지 마라 제발, 힘들다. 아직까지 삼 점 육 킬로미터의 uphill이 남아있는데 제발 최대한 늦게 쳐라는 마음을 속으로 가지고 있었죠. 마지막에 이제 파워로 하면은 좀 자신이 있으니까 최대한 이제 체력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가지 마라. 여기서 쳐서 괜히 도발하면 저도 쫓아간다고 밟아야 되니까 잘못하면 나중에 퍼질 수가 있어서 좀 뒤에 쳐라. 백 미터라도 뒤에, 백 미터라도 뒤에 쳐라. 이런 생각으로 계속 지금 경계를 하고 사람들을 이제 마킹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같이 이제 분위기가 삼백 와트대로 약간 뭉쳐가죠. 뭉쳐가는데 과연 누가 선방을 날릴 것인가, 누가 어떤 용기 있고 어떤 운동을 한 자가 이제 <laughs> 이 선방을 날릴 것인가를 지켜보는 거죠. 하, 저기 앞에 한 분이 나가죠. 지금 보이죠? 좀 순간적으로 저 앞에 나가죠. 앞으로 나가는 걸 뒤에 한 분이 또 쫓아가고, 살짝 다시 살짝 확 인터벌이 들어가진 않고 앞에서도 뒤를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살짝 간을 보는 거예요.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렇게 해서 지금 신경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저도 아, 이 점 구 킬로미터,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다. 아, uphill 이 점 구 킬로미터가 쉽지 않죠. 이게 인터벌로 밟으면 상당히 힘든데 댄싱을 넣어주면서 약간 근전환을 넣고, 근전환을 하면서 이제 하, 체력 소모를 조금씩 줄이는 겁니다. 효율적으로 근육이 뭉치지 않게. 저는 또 이제 하체 몰빵형인 체형이다 보니까 하체가 좀 많이 굵다 보니까 이 근육이 좀 많죠, 다리에. 그래서 예, 토크로 너무 밟게 되면 다리가 금방, 젖산이 금방 쌓여요. 오히려 이 사이클 라이더는 단거리 선수 아니면 다리에 근육이 너무 많으면 또 좋지 않은 게 이게 빨리 근육이 뭉치다 보니까 오히려 불리합니다. 그래서 뭐 정통 사이클리스트들은 다 다리가 슬림하죠.
근데 저는 타고난 게 다리가 원래 굵게 타고난 데다가 다리에 근육량이 <laughs> 몰빵돼 있다 보니까 이런 데서 더 세심하게 타야 돼요. 그냥 힘으로 타게 되면, 힘으로 타고 이래 되면 cadence로 안 타게 되면 다리의 젖산이 더 뭉칩니다. 그래서 나름 요령껏 cadence로 타려고 지금 엄청 신경을 쓰면서 타는 겁니다. 다리의 젖산이 최대한 쌓이지 않게, 부하가 가지 않게 만들어 주려고 요령을 항상 생각을 하고 탑니다. 그냥. 자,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앞에 지금 튀어나갔습니다. 한 선수가 튀어나갔고 지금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지금 비엘을 시도했죠. 지금 불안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게 너무 멀어지면 uphill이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나중에 되면 찾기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 자, 이 정도 거리만 유지하는데 지금 아무도 크게 반응을 안 하죠. 반응을 안 한다. 그러면은 결국 아쉬운 놈이 우물을 파야죠. <laughs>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야죠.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 찢어집니다. 자, 여기서 좀 되고, 여기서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는데 저게 일 킬로미터 돼버리는 순간 이게 잡기 힘들어지고 뒤에서 제가 파워를 너무 많은 파워를 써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그냥 살짝 칼을 꺼내 듭니다. 자, 사백삼십 와트대로 밀고 가고 팩은 이제 일렬로 쭉 늘어나는 거죠. 여기서 다른 분들도 다 진짜 엄청 참고 타고 있는 겁니다. 참고 있는 거. 저도 여기서 원래라면 인터벌을 딱 드라이브 걸어서 순간적으로 쳐서 갖다 붙이고 싶었지만 저기 라스트에서 한번 짤 힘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이 성냥개비 하나는 놔둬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순간적으로 치면서 붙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치게 되면 다리가 아무래도 빨리 뭉치겠죠. 그래서 순간 잡는다 해도 순간 뒤에 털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지금 만들려고 지금 요령껏, 요령껏 하고 있는 겁니다. 순간 세게 드라이브는 걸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체중을 실어서 약간 어쨌든 와트를 어떻게든 간에 좀 높게 뽑아내려고 요령껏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순간적으로 뭐 드라이브를 걸면 뭐 구백 와트, 천 와트 막 이렇게 나오겠죠. 네, 일부러 그렇게 안 밟는다는 겁니다. 한 오백 와트 정도 언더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이제 팔백 미터 남았고, 지금 앞에서도 내 눈치를 보고 나도 앞에 라이더 눈치를 보고 서로 서로 자 지금 <laughs> 치열합니다. 이걸 저는 잡아서 순간 제껴야 되나? 아닌데 제끼면 또 힘이 혹시 남아 있으면은 뒤에서 바로 또 젖히기가 들어갈 텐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나 살짝 눈치를 보면서 육백 미터 남았고 육백 남았고 오백이 다 와갑니다. 자, 이제 피니시가 이제 거의 다 와가요. 여기서 야, 신경전 <laughs> 째려보고 서로 째려보고, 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도 페더라이트 지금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있죠. 이 체중을 순간적으로 몇 초 동안 낮춰주는 저 깃털 아이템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하, 이걸 언제 쓰지 하다가, 아, 자, 이백, 이백칠십 미터, 이백육십 미터, 이백오십 미터 남았으니까, 자, 이쯤에는, 아, 여기서 쓰고 선방을 그냥 제치면서 에이 밀어버리자 해가지고 지금 써버렸죠. 아이템을 쓰고 순간적으로 밟습니다. 백오십, 백육십 미터, 백오십 미터 남았고, 지금 옆에, 앞에 라이더도 또 썼습니다. 앞에 라이더도 아이템을 쓰고, 둘 다 아이템을 쓰고 달려갑니다. 구십 미터, 팔십 미터, 칠십 미터, 육십 미터, 오십 미터, 사십 미터, 삼십 미터, 이십 미터 잡히려고 하는데 저도 끝까지 밀고, 아, 와, 이거 진짜 저도 놨으면 순간 영 점 몇 초 놨으면 저도 잡혔어요. 지금 영 점 영삼 초 차이로 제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와, 와, 아무튼 억지로, 와, 이거 잘못하면 잡힐 뻔했는데, 일 등, 그 이 등한 동생인데, 제가 아는 동생인데, 안 그래도 댓글 달아놨더라고요. 자기도 마지막에 살짝 놨다고. 저도 놓으려고 했는데, 와, 이 잠깐 영 점 몇 초 사이에 이게 승부가 됐네요. 그래서 아무튼 일 등으로 마무리했고, 예, 즈위프트 윈터리그, 코리아 윈터리그 이렇게 스테이지 쓰리 마지막 날은 제가 일 위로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uphill에서 이제 참았다는, 끝까지 참고 버텼다는 이 성취감이 좀 좋죠. 버텼다는 거. 원래라면 이 타다 보면 이게 매일 타협을 하기 때문에 놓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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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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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을까, 참까, 참을까, 이렇게 타면서도 항상 반복을 하거든요. 아무튼 그걸 어쨌든 오늘은 이겨내서 아무튼 뿌듯한 라이딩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자, 겨울 농사 이제 좀 있으면 또 봄이 슬 옵니다. 세월이 참 빠르네요. 일월 일일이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유월달이, 유월달이 가고 있고 이제 설이 다 와갑니다. 아무튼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